네, good shot.
오, good shot.
안녕하세요. 잔디밥TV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보다 오, 오십, 사십 야드 뒤에서 지금 치고 계시거든요.
<laughs>
네.
이게 안, 안 보여요, 눈이.
네.
눈도 멀어가는 것 같아 이제.
여기는 더 플레이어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네, 네, 따사모와 굿네이버스가 함께하는 자선골프대회에 와 있고요.
<laughs> 네. 네.
오늘 여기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용스타님과 그리고 <laughs> 저기 계신 윤웅님과
네. 네. 네, 네.
안녕.
여기.
네, 김우현 프로님과 한 팀으로 합니다.
아, 네. 오, 김우현 프로님이세요.
네, 아, 영광이죠.
오, 네.
김우현 프로님과 함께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삼 대 일로 김우현 프로님을 잡아라 <laughs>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김우현 프로님 물론 이기시겠지만 잔디밥TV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지금 사십사 팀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굉장히, 네, 굉장히 많은 분과 지금 좋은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샷건이죠? 네.
제가 여성부 우승을 좀 노리고 있긴 한데요.
네.
실력이 짱짱하신 분들이 많이 와 계세요.
네.
네, 네.
남자부 우승이요?
네.
제가 하고 싶지만 잘 치는 친구와 동생들이 너무 많이 와서
네, 네.
네.
한 명을 좀 딱 찍자면, 네.
저 뒷팀에 조영상이라고 있는데 언더 치는 동생이 있거든요. 걔가
음.
아, 그렇구나.
우승하지 않을까.
그럼 여자부 우승은 누굴 예상하시나요?
여자부 우승 당연히 우리 혜진.
네, 요거 노렸죠. <laughs> 제가 지금.
<laughs> 오늘은 벤제프네요.
네, 오늘은 벤제프와 함께합니다.
네. 네, 오늘은 네, 오늘은 저도 벤제프입니다.
용스타님도 지금 벤제프인데.
안녕하세요.
Good shot.
샷! 돌아왔어.
김우현 프로님 우드 잡으시네요. One on 될까봐.
아니, 좁아.
<laughs> 네, 괜찮습니다. 잘 갔습니다. Good shot.
음. 열심히 뛰어갑니다. 저분 혼자 오늘 레이디를 쓰고 있습니다. Good shot. 잘 치죠? 네.
샷. 오.
오, 잘 쳤습니다.
아, 우측이야.
칠 미터 퍼. 자신 있죠?
그럼요.
스크린에서 이런 거 쏙쏙 넣는데.
그럼요. 저, 제가 잘합니다.
그쵸? 네. 아, 정말?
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들어간다. 나이.
오.
아깝다.
나도 왼쪽이네.
오케이. 야, 씨.
안녕,
되게 좋아 보이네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잘 치고 계세요?
네, 섹시한 남자 중상입니다.
와, 정말 섹시한데 <laughs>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까 오빠가 추천하신 그 일 등 유력 후보 언더를 치신다고.
어, 유력 후보.
오늘 볼 안 맞아요.
아, 네네.
프로님 계셔가지고.
잔디밥TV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유튜브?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 어떤 거 찍으셨죠?
저도 유튜브 하나 찍었었어요. 마순생 거.
아, 저 마순생 알아요.
어저껜가?
네.
올라왔어요.
아, 제가 꼭 보겠습니다. 꼭 우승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 아, 거리는 딱 좋았는데 약간 우측. 네, good shot. 좌측인데 좌측에서 흐르는 그린이에요. 들어와야 돼. 아, 킥이 안 좋았다.
음.
어디로 가셨지? 아,
자, 갑니다. 나이스. 자, 혼자 올리셨어요? <laughs> 혼자 올리셨어. 네.
약해. 아, 나이스 파.
Nice par.
이야.
Nice.
Good shot. 네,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Nice. 셋 다 공이 비슷하게 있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three on으로 공략을 하죠. 네.
저는 무조건 three on.
자, 저 세 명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Two on 노리시고요. 자, 좋습니다. 오, 올라갔습니다.
어, 들어온다.
샷. 넘어왔어.
네, three on.
나이스. 아, 좋다.
좋습니다.
잘 갑니다. Nice. 와, 붙었다. 벤제프 옷 어때요?
이거요?
네.
어, 엄청 편하고요.
네.
소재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러블리하게 이렇게 오늘은 또 오랜만에 러블리한 <laughs> 스커트를 좀 입어봤습니다.
자, 오늘 노란색 깔을 맞췄어요.
아, 그랬구나.
괜찮죠?
네, 예쁘네요.
네, 깔끔하죠?
벤제프 잘 어울리세요.
그런가요?
네. <laughs> 역시 black and white는 진리죠.
그죠? 진리죠.
네. 내리막이 엄청 심하고요. 가고 있죠? 어, 잠깐만요. 아, 내리막이 좀 있었어요. 버디 펫을 남겨두셨고요.
나이스!
아, 아깝다.
아. 들어가! 아. 어? 아.
Good shot. 올라가나요? 아, 살짝 모자랐다. Good shot. Nice. 잘 갔습니다.
와!
아, 까비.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올라갔네.
오케이. 갑시다.
자, 공 잘 갑니다. Good shot.
제가 옛날에
네.
아버지랑 골프를 자주 치는데 내일 어떤 분들이랑 볼 치러 가니까 나인에 핸디 두 개만 주래요. 백티에서 이제 전 백티에서 치고 여자분이 여자분을 제가 핸디 두 개만 준다고?
음.
이거 쳤는데 첫 홀 버디하고 올파를 치는 거예요. <laughs> 만한다. 난 투오만 치고 있는데 이야, 저렇게 치는구나 진짜. 여자분들이 볼 잘 치면은 삐뚤어 갈 일이 없으니까 진짜 잘 치더라고요.
좋은 것 같은데? 아, 벙커.
Good shot.
우측.
아.
아. 오, 잘 쳤다. 잘 쳤다. 들어갔다. 오, 나이스 버디. 우와. 자, 우측이에요. 아, 뭐, 공간 있습니다. 잘 갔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지금 지고 있죠?
네. 네, 지고 있죠.
네, 그렇, 그렇습니다.
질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그냥 최대한 좀 덜 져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프로님이 옷을 벗었어요.
다시 입고 있어요.
<laughs>
춥거든요.
네, 칠 번 홀 파파이브 마운틴, 그죠?
네, 오늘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요.
네. 근데 여기 코스가 좀 추워요.
정말 좀. 네.
산속이라서.
정말.
그래도 뭐, 네, 잘 치고 있네요.
네. 갑자기 여름에서 이제 겨울로 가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사실 지금 단풍이 있어서 제일 골프가 예쁠 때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이제 이번 달부터 한 다, 한 이 주 정도가 최고의 컨디션이지 않을까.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그 이제 옷을 좀 따뜻하게 좀 챙겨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아직 근데 이렇게 티셔츠 입고 칠만은 해요.
음.
좀 쌀쌀했다가 괜찮았다 하는데.
네. 벤제프 잘 어울리네요.
네.
<laughs> 네. 거지?
네, 이렇게 자외선 차단 여성분들께 강추.
아.
그리고 이게 시야 고정이 돼요.
음. 음. 아, 저, 저도 이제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Good shot. 잘 갔습니다.
자,
진짜 잘 갔습니다.
힘 올리니까 안 밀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벙커 앞.
어, 벙커. 샷. 도망가라.
아, 벙커가 좋다. 안 들어갔다.
안 들어왔어, 페어웨이.
아, 저쪽, 저쪽에 있습니다. 네. 네, 올라갔어요. Good shot. 아, nice on.
땅. 와.
Nice.
어디?
네.
Nice.
아깝습니다. Nice par.
Nice. 알렉스 오빠님, 저희 잔디밥티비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잔디밥티비. 안녕하세요, 잔디밥TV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시면 가서 또 열심히 드라이버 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네, 꼭 나와주시고요.
아, 네네.
제가 앞팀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뒷팀에서 엄청나게 장타를 지금 치고 계세요.
네.
아,
자꾸 저희 근처까지, 그린 근처까지 보내시는데 드라이버가 한 몇 미터 정도 나가시는 거예요?
<laughs> 네. 우리 한 프로
삼백 미터,
삼백 미터?
이백팔십 미터.
이백팔십 미터?
이백팔십 미터는 나가요. 예.
네.
이백칠십, 팔십 정도?
아무튼
잘 맞으면 그렇게.
오.
엄청납니다. 제가 다음에 꼭 실제로 한번
네. <laughs>
네.
플레이를 해보고 싶어요.
네.
드라이버만 치죠 우리. <laughs> 다른 거 제가 다른 거 디테일이 좀 떨어져서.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몇 오버 치고 계시죠?
네네. 지, 지금 몇 오바니?
스코어는 의미가 없어요.
칠십 대 각도예요.
예, 칠십 대.
칠십 대 지금, 지금 칠 오바
아, 칠 오버.
아, 네.
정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섯 홀 남았는데.
원래 싱글 플레이죠?
아니요, 아니요. 싱글 아니고요. 저 잘 치면은 팔십 대 중반?
아, 저 아닌데.
음.
아니요, 아니요. 진짜로
<laughs>
<laughs>
그러니까 모든 장타들이 다 그렇듯이
아닌. 네.
음.
많이, 많이 터져요. 근데
음.
아.
오늘 저희 제가 그 잡아야 되는 친구 하나 있어갖고 한 프로 일로 와봐.
다 통틀어서 제일 장타를 지금 치시고 계신 것
네. 네,
네.
같아요.
지금 어,
진짜요?
네, 제가 혼나.
네.
네, 지금 저보다 오, 오십, 사십 야드 뒤에서 지금 치고 계시거든요.
<laughs>
<laughs>
네.
이게 안, 안 보여요, 눈이.
네.
눈도 멀어가는 것 같아, 이제.
아.
제가 잔, 잔디밥에 한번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예,
아,
네, 그러면
예.
고맙습니다.
요렇게 세 분 어때요?
네, 여기.
아, 예, 좋아요.
요렇게 세 분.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네,
해주세요.
뵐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good shot.
오.
오, good shot.
샷.
이거 러프야.
러프 포함이라고 그랬어, 아까.
어, 이분은 진짜 프로님이네요.
<laughs> Good shot.
와.
기가 막힌다.
와.
과연. 두둥.
이야, 기가 막힌다.
Nice.
근데 백 퍼센트로 맞.
Good shot.
니가 제일 멀리 쳤다.
오, nice. Nice on. 아, 세게 친다고 쳤는데.
얼른 쳐요.
이 레이크 이 번 홀입니다. 요 벙커 뒤쪽으로 저 그린을 공략해야 되는 홀이고요. 벙커 뒤가 급격하게 내리막입니다. Good shot.
좋다. Good shot. 잘 갔어요.
아, 이거 잘 쳤다.
오빠 이렇게 가면 거의 올라가는데.
Good shot.
돌아서
아, 위험하다.
아니야, 벙커. 벙커 쪽 갔을 것 같은데?
괜찮은데? 가운데 떨어졌어.
우측에 뭐 있어요?
Good shot.
와, 이거는 갔다.
Nice. 이거 그린으로 갔겠는데요? 현재 그래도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어요. 오늘 순위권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Good shot. 잘 갔습니다. 저쪽으로 잘 떨어졌죠? 들어가나요?
아, 자.
잘 가요. 아, 프로님 버디를 <laughs> 못했어요. 아, 이렇게 되면 지니.
와.
오, nice 버디. 와.
아니 아니요. 아, 너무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화포에서 one on 시켰어요.
네, 버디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따사모 굿네이버스가 함께하는 자선골프대회 Nearest 홀입니다. 음, 자, nearest 홀 저기 한 얼추 보면 한 백오십, 백육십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맞아요.
맞죠? 백육십, 네, 백오십육. 여기 협찬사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협찬사들이 있습니다.
와, good shot. Nice on.
형 연습 실력.
아, 야, 이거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좋다. 오, 완전 좋다.
아, 죽었다 그냥.
야.
겐돌!
Nice.
와, 샷.
와.
오, 미쳤다.
아, 여기 프로분이 많이
네.
근데
계셔, 여기는.
Good shot. Good shot.
Nice on. 프로,
그럼 어떡해요?
선생님이 선생님이 잘하시니까.
프로님, 프로, 프로 입장에서 저희 지니 샷을 봤을 때 어떤가요?
네?
이분 샷을 봤을 때 어떤가요?
충격 먹었어요.
<laughs>
<laughs> 저널도 만원 시켰고 여기 가서 보면 알겠지만.
Nice 파. 사이좋게 다 파를 했네요.
이번 판 터졌어.
Good shot. 잘 갔어요. Nice. 잘 떨어졌습니다. 여자 일 위에요, 지금. 저기 보시면
자, 끝나고 우리 장갑 벗고 다시 얘기하자고요.
여자 일 등. 아, 알겠습니다. Nice on. 잘 쳤습니다. Nice. 오, 잘 치셨다.
아, 다들 해야, 해야 되는 분위기인가?
아, 아깝다.
들어가! Nice 버디!
오, nice. Nice 버디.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이런 행사에 또 초대가 되는 게 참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또 뭐 이렇게 너무 잘 치시는 <laughs> 아마추어 분들이랑 플레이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네.
네, 오늘 아, 좀 힘들었습니다. 너무 잘 치셔가지고. <laughs> 네. 다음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음.
어, 우리 잔디밥티비의 최초 출연인데
아,
아, 네.
<laughs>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오늘 진짜 즐겁게 프로님과 지니님과 용스타님과 즐겁게 라운딩했습니다.
네. 오늘 칠삼 치셨어요.
아, 뭐 저 솔직히
네.
이야.
멀리건 카드 때문에 <laughs> 십삼 친 거고
<laughs> 네.
네.
아무튼 너무 즐겁게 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우리 다시 한번 대결 구도가 있을 때, 네, 한번 아마추어 남자 대회도 한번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그때, 예, 그때 한번
아, 그런 것도 좋겠다. 어.
초대해 주시면 바로
나와주시면,
네,
나오겠습니다.
네, 쫀쫀하게 저희가 게스트 초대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과연 오늘 제가 현재까지는 여자 니어예요.
이제, 네. 그쵸. 니어에다가 제가 볼 때는 메달, 메달리스트 아니면 신페리오에서 상을 받을 것 같아요.
네, 메달리스트에, 네,
우리 혜진 씨가.
뭐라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찍을 수 있을까요?
음. 어, 근데 꼭 뭐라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도, 네, 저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썸네일 좀 나오게. 네네.
메달은 우단 모피, 조끼,
아, 정말?
<laughs>
폭스, 폭스.
아, 저 갖고 싶어요.
아. 네, 아무튼 오늘 즐겁게 공 쳤고요.
<laughs> 네. 네.
어떻게, 뭐 시상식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또 이따가 또 좋은 선물 받아가는 그런 그림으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저희는 오늘 더 플레이어스 씨씨에서 플레이를 했고요.
네네.
오늘 굉장히 좋은 분들과 함께 라운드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따가 만약에 영상 촬영을 못한다면 네, 다음 촬영에서 뵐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이상 더 플레이어스에서 용스타.
진이었습니다.
네, 안녕.
안녕.